난 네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했지. 하지만 이건 꼭 알아두거라. 영원이란 자신보다 더 거대한 목적에 기여한 사람만 얻을 수 있단다. 그 외 모든 것은 사라지지. 이는 시간이 시작되기 전에 숨겨진 서약에 쓰였단다.
그렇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말해봐. 넌 언제나 사람들이 너한테 말한 대로 행동하니? 내가 그 질문에 답할 이유가 있어? 나는 내가 모으는 형형색색의 과자 더미밖에 못 보겠으니 물어보는 거야. 조금 이상하지 않아? 하늘의 큰 목소리가 그 하찮은 것들을 계속 찾으라고 말하면서도 그 안에 있는 커다란 큰 탑을 오를 때는 그것을 사용하지 말라니? 너는 날 실험하고 있어. 나는 탑의 유혹에 저항해야 해. 세상에 그 남자한테 정말 시달렸구나. 내가 들은 소리를 모두 잊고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해. 그렇게 권한을 갖고 맹목적인 믿음을 명령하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여기 계신 진정한 신자께서는 논쟁조차 하지 않으시는군. 하지만 이것만은 말해주지. 그 사람은 그가 만든 모든 것들이 아니야. 이봐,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내가 너라면 남의 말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거야. 그게 다라고. 무슨 일을 하든 조심해. 구름 속의 목소리보다 너에게 더 큰 문제가 있구나. 이렇게 세 가지의 문서가 또 있네요. 죽어가는 남자가 옥시링코스 일에 거주하는 서기를 찾아가 말했다. 보아라, 내 육신은 병들었고 아문 라의 신성한 태양 아래에 놓였던 내 나날은 끝을 향하고 있다. 난 두 지역을 위해 평생을 바치느라 물음표를 배우지는 못했지만 죽음을 기술하는데 능통한 자여, 말해보라. 내 여행 앞에는 무엇이 놓였는가? 죽은 자의 땅에서 난 무엇을 맞이할 것인가?
그러자 서기가 말했다. 약속된 시간에 당 어쩌고저쩌고 끊겼네요. 일. 책의 복사본을 만든 사람에 의해 지역이 바뀐 것처럼 보인다. 죽어가는 남자는 주인의 분신이다. 이. 고대 원고에서는 이를 무엇이라고 번역했다. 이에 대한 일부 논란도 존재한다. 삼. 죽은 자 켄티 아벤티우스와 비교해 죽은 자를 이끄는 자라는 칭호는 이후 오시리스에게 주어진다. 오. 사 번이었고 갑자기 오로 넘어가네요. 가끔씩 버지의 부분이 잘못 번역됐다고 오해한다, 오해된다. 이는 사실 고대 서기의 오역이 거의 확실하다. 하지만 아쉽게도 동일한 부분의 고대 원고는 존재하지 않는다. 아레, 알았어 가사라는 에이치티엠엘이네요. 제 새로운 노래입니다. 이걸 보면 웃지 않을 수 없을 거예요. 웃음은 가장 좋은 치료약이죠. 하하. 가사. 난 알았어. 넌 알았어. 그가 알았어. 그녀가 알았어. 엄마가 알았어. 아빠가 알았어. 아기가 알았어. 할머니가 알았어. 레디가 알았어. 패티가 알았어. 해피가 알았어. 세피가 알았어. 후렴구. 여러분 모두가 알았어. 어서 오라고. 잭이 알았어. 프레드가 알았어. 밥이 알았어. 개가 알. 개는 됐어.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네요. 불멸 에이치티엠엘 투덜이 대왕의 블로그 스터시 에피소드 이백사. 다른 사람은 잘 모르겠지만 난 죽는 게 두려워. 사후세계가 있다고 믿을 이유는 전혀 없어. 난 다른 사람과 마찬가지로 유기체야. 두뇌가 작동을 멈추면 내 의식은 소멸하고 난 사라질 거야. 그거 알아? 난 이걸 받아들일 수 없다고. 난 괜찮다고 말하거나 이처럼 말도 안 되는 걸 받아들일 수는 없어. 난 죽음을 맞이하기 싫어. 정말 무서워. 만약 나에게 지니가 있다면 난 영생을 빌 거야. 누구든 안 그러겠어? 사이비 철학자들은 오, 당신은 진정으로 불멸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라고 말하겠지만 그저 가식적인 행동일 뿐이야. 사람들은 모두 영원히 살고 싶어해. 그리고 그들은 영생을 누릴 자격이 있어. 하지만 우린 그럴 순 없어. 그래서 이를 받아들이지. 아니면 말던가. 라는 문서네요. 문서를 살펴봤으니까 이제 진행을 해야겠죠. 일로 왔더니 표지판이 있네요. 양쪽에 하나씩 있고 앞에 다섯 개가 있다는데 이쪽 먼저 가볼게요. 주변이 엄청 넓어요. 보면은 뭔가 벽에 있는 것 같은데 이곳에서 올라갈 수 있게 되면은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왼쪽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좀 있는데 약간 안 되네요.
문을 통해 창이라는 구역이네요. 이제 빨간색 빛이 있고 커넥터가 여기 있네요. 커넥터 집어주시고, 여기도 또 커넥터가 있네요. 여기는 커넥터는 어떻게 가져가지? 저쪽에 버저 있죠. 여기도 커넥터가 하나 더 있네요. 그럼 일단은 빛이 나오는 데서 가장 접근하기 좋은 곳에 일단 이거 하나 놔야겠죠. 그 다음 이거 가져와서 그리고 이쪽에다가 이렇게 놓으면 되죠. 그럼 버저의 영향을 가능한 늦게 받는 위치에 이렇게 놓으면은 되죠. 이쪽으로 넘어오면은 뭐 별거 없네요. 주변에. 이쪽으로 넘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중간에 끊기네요. 시간이 좀 더 필요한데 이럴 때는 어디 보자. 최대한 이쪽으로 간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지금 빛이 나오고 있죠. 이 빛을 이쪽에다 지금 집어넣어야 되는 건데, 제가 생각하는 게 가능하다면 여기서 이쯤에다가 놔주고 이걸 챙겨서 일로 와서 여기다 일단 연결을 해주고, 그 다음 요거를 또 챙겨서 이렇게 하면은 이쪽이 끊어져도 연결할 수 있죠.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놓으면은 시간 제한 없이 열어놓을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들어왔네요. 또 여기 사다리로 올라가면은 조각을 모았죠. 근데 우리가 여기가 열렸기 때문에 그냥 일로 나가도 되는데 왜 굳이 여기가 열렸는가도 좀 고민해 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보면은 여기서 빛을 갖다가 받아올 수 있겠죠. 이 정도면은 혹시 모르니까 설치해 볼게요. 이쪽에다 내려놓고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아, 올라간 상태에서는 이걸 또 못 짚네요. 항모관을 수행하는 동안에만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겹쳐 쌓는 것도 안 되죠. 왠지 이걸 여기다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건 아닐 건데 뭔가 일단은 여기 해결했으니까 나가볼게요. 그래서 나왔고 여기는 이렇게 넘어올 수 있네요. 여기 구멍이 막 보이죠? 이쪽은 넘어올 수 있는데 저쪽은 못 넘어가지? 아, 됐다. 이쪽에 뭔가 있는 줄 알았는데 그냥 창이었네요. 횡하죠? 그러면 이제 다음 구역으로 넘어가야겠죠?
뭔가 컴퓨터가 원래 한번 쓰면 소리가 안 나야 정상인데 소리가 나서 컴퓨터를 열어봤더니 이제 새로운 질문이 시작이 되네요. 안녕하세요. 도서관 문서에 대한 당신의 반응을 확인했어요. 앞으로 당신을 도우려면 추가 정보가 더 필요해요. 조약돌과 나무의 가장 큰 차이가 뭔지 말해줄 수 있어요? 라고 하네요. 나무가 더 무거워요? 조약돌이 더 오래 있어요? 나무는 살아있어요. 나무는 살아있어요. 그렇다면 나무와 개구리의 뚜렷한 차이점은 뭘까요? 개구리는 지능이 있어요. 개구리와 당신의 차이점은 뭘까요? 당신이 인간인 이유는 뭐죠? 난 감정이 있어요. 이성적이에요. 자각할 수 있어요. 조용하고 있어요. 난 이성적이에요. 의식은 나 자신을 이루는 것이죠. 의식은 영혼의 또 다른 이름이죠. 당신이 발전하고 있는 게 확실히 느껴져요. 이제 곧 당신에 관한 승인 프로그램을 작동해야겠군요. 그러는 동안 당신의 제안에 대해 고려해보겠어요. 만약 결론에 이르게 되면 알려드리죠. 하면서 아까 봤던 문서들이 다시 나오죠. 이제 요 다음 조각을 모으러 왔죠. 스타에 대해 뭔가 라는 구역이네요. 일단 뭐 들어왔는데 빨간 색깔 문을 열어야지 별을 먹을 수 있나 보네요. 대놓고 있는데 열어주진 않아요. 이쪽에 파란 색깔 커넥터가 있죠. 근데 이게 보면은 문을 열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얘가 왔다 갔다 거리는 공간이 짧을수록 빛이 빨리 끊기기 때문에 우리는 이쪽을 통해서 조금 더 긴 시간 유지할 수 있는 곳을 이용하는 게 맞죠.
이렇게 다음 조각을 모았고 나올 수 있죠. 분명히 제 생각으로는 반대쪽에서 빨간색 빛을 어떻게든 가져와야 되는 것 같은데, 반대쪽에서 어떻게 빨간 빛을 가져와야 좋을지. 아까 여기서 빨간 빛이 있었죠. 만약 가능하다면은 일단 여기다 연결을 해주고, 여기서 저기까지 닿을 수 있도록 요 정도에 이 보라색 문을 통해서 빛을 갖다 전송할 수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역시 보라색으로는 이게 통과가 안 되네요. 그렇다는 이야기는 분명히 이쪽에서 뭔가를 통해서 좀 더 위에서 빛을 쏴줘야 된다는 소리겠죠. 근데 우리가 아까 살펴봤을 때 이 안에서 그 위로 올라갈 만한 장치가 없었죠. 어? 여기 있는 걸 연결한 게 아니라 여기 있는 걸 연결해서 뒤에 있는 게 인식이 됐었나봐요. 일단은 빛이 이쪽으로 쭉 나가지죠. 그럼 여기 이제 문이 열렸으니까 별을 획득했죠. 그럼 이제 다음 조각을 또 모으러 가봅시다.
이제 보면은 아까 두 개는 획득을 했고, 이렇게 해서 총 세 개가 남아있죠. 이쪽으로 진행하면 셋째 휠이라는 구역이네요. 일단 분배기가 있고 빨간색 빛이 나오는 곳이 있고, 옆으로 분배기가 하나 더 있네요. 이런 경우에는 일단 바깥쪽에서 빨간색을 연결해주고, 열리면은 빨간색의 안쪽에서 파란색을 연결해줘야겠죠. 이렇게 해서 위치가 닿을 만한 공간에, 문제는 그러기에는 이거랑, 근데 이 안에서 분배기 하나 뺐더니 뭐 더 이상 볼 일 없죠. 그럼 이제 빨간 색깔 철수하면 되죠. 이렇게 하면 이제 빨간 색깔이 아예 필요가 없어졌는데, 어? 빨간 색깔을 풀었더니 안에서 파란 색깔 빛이 못 나오네요. 저걸 생각을 못했네요, 마침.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은 두 개 다 한 번에 할 수 있죠. 어, 분배기가 하나 남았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안에 들어가서 이걸 올려주면 획득할 수 있죠. 이제 여기는 완료됐으니까 맞은편에 있는 곳으로 가볼게요. 여기는 오자마자 앞쪽에 블럭이 있는데 못 들어가게 돼 있죠. 이렇게 하면은 쟤네들이 반응을 해서 터지게 돼 있죠. 우리는 여기서 요것만 챙겨주면 됩니다. 일단 안에다가 하나 깔고 갈 때 들고 넘어가야 다시 나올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넘어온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해주면은 다음 조각도 모았죠. 여기도 뭐 더 이상 볼 거 없어 보이니까 바로 다음 조각 모으러 가죠.
죽음의 도로라는 구역이네요. 여기서는 뭔가 오자마자 사다리가 있네요. 사다리 위에서 봤더니 여기 진짜 아주 그냥 여기 있는 발판을 눌러야지만 올 수 있는데, 제가 저걸 갖다 가지고서 넘어가기에는 음, 좀 무리가 있다 그거죠. 일단 블럭을 가져와서 이렇게 놓고 제목 풀어주고, 이게 절로 쭉 가겠죠. 이렇게 해서 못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올라간 다음에 아, 튕겨버렸네요. 이렇게 올려놓고 올라간 다음에 거리가 되기 때문에 이걸 들고 갈 수 있어요. 여기다가 올려놓으면은 열리죠. 이쪽으로 오면은 바로 조각 획득이 가능하네요. 여기도 된 것 같으니까 이제 나가봐야겠죠. 이렇게 해서 이쪽은 이제 해결이 됐고, 이 구역에서 모을 수 있는 건 다 모은 것 같아요.
엘로힘, 엘로힘.
뭔가 자막이랑 음성이랑 일치가 안 되고 있죠. 일단 요번 구역은 완료가 됐으니까 나가볼까요?